금방 망가져 버리고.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어, 오늘이 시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에, 뭐 이곳으로 <laughs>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평소에 어, 찌낚시 하시는 분, 뭐 원투 하시는 분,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이 낚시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어, 그나마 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낚시하게 됐네요. 음, 오늘 물때상으로 한물이네요. 어, 열 시가 조금 넘어서 간조, 현재 시간 음, 열 시 사십구 분, 이제 정조 시간이거나 아, 초들물이 조금 있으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장비와 채비 아부가르시아 아쿠아컬러즈 타코 스퀴드 팔 점 육 피트 엠엘 로드입니다. 전천후 두 종류 로드 이천오백 번 릴에 합사 일 점 오 호. 어, 채비는 아, 여기는 밑걸름이 상당한 곳이죠. 그래서 단차 있는 채비 스냅돌에 십 호, 봉돌 사 호, 디오디오 그레이트 에기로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히트 붙어 있었어요.
바로 점프는 바로 같은 게
음, 가벼지야. 뭐야 근데. 에이, 에이, 제, 죄송합니다. 쭈꾸미네요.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부터 나오면, 아, 안 좋은데 약간 요즘 징크스가 생겼어요.
아까 그거? 아, 튀겨? 그런 것은 그래서 그래서 먹으면 되고, 튀긴다거나 완전히 이제 바싹 구워갖고 먹으면 되거든요. 바싹, 바싹 구워갖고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 이십 년도가 예전에 조로롱 있을 때는 할인도 많이 해주고 하더니, 또 이제 봉화터널 옆으로 이제 이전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별로 그냥 뭐 할인해준다는 소리도 않고, 그래서 그냥 그때 거기 가면은 그 할인가로 해가지고 그 현금 주면은 십 퍼센트씩 주시고 해줬거든요.
어, 히트, 히트, 히트. 오, 뭐지? 쭈꾸미가 또?
그래서 별로 그냥
붙어 있었는데. 에이.
에이스가 카드가
아, 갑이다, 갑이다. 오케이. 아이고, 이제 한 마리 나왔네요.
카드니까 한국이니까 그래.
오케이. 자, 갑오징어. 아휴, 예, 한수했습니다. 아무도 호응을 안 해주셔. 킵하겠습니다. 붙어 있었어요. 고마워. 너 때문에 꽝 면했다, 야. <laughs> 어, 왔다, 왔다. 붙었다, 붙었어. 붙어 있었다. 어이구, 어이구. 딴지 찬스라고 하죠. 제발 쭈꾸미만 아니어라. 아이고, 이게. 쭈꾸미, 쭈꾸미. 쭈이. 그때 실시간 하려고 왔는데, 음, 피곤해서, 아, 실시간은 못 할 것 같고, 저 뭐야, <clears throat> 몇 번 던지고 가자 그랬는데 따박따박 나오길래 히트. 어우, 오늘 처음으로 시원한 입질. 아우, 아니, 두, 뭐 두 마리 잡았는데 뭐 한 마리는 붙어 있었고, 얘는 가져갔어. 그러니까 암놈이지. 그렇지. 오, 사이즈 괜찮다. 우차. 아, 비슷하네요. 처음 놈하고 처음 녀석하고. 아, 더 크다. 자, 시원한 입질. 두 번째 갑오징어. 지금부터 시작인가? <laughs> 좋습니다. 푸른 바다, 푸른 바다 저 멀리 새희망이 넘실거린다. 하늘 높이 하늘 높이 쭈꾸미가 떠올랐다. 쬐깐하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삼 단 채비였네요. 오, 큰일 났다. 쭈꾸미 아닙니다. 쭈꾸미인 줄 알았어요. 뭐요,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뭐야. 갑이, 쭈이, 삼봉채비 일. 참, 이게 과연 쭈꾸미일까요? 바닥일까요? 초리대 보이시죠? 안 딸려와. 오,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똑같이 삼봉채비면 불안한데요. 무게감이 너무 나가는데? 안 보여. 수심이 깊어서. 어, 너무 무거운데? 뭐야? 소라. 소라에 뭐가 들었네요? 소라 쭈꾸미네. 음. 소라. 소라에. 똑똑, 사장님. 사장님, 결제 받으러 왔습니다. 사장님. 안 나오시네. 사장님 결제하기 싫으신가 보네. 우리 사장님, 쭈 사장님 계세요? 보, 보, 보이시나? 쭈 사장님. 사장님, 결제 받으러 왔다니까요. 인사드려라, 시청자분들한테. 나는 인사 안 하는 사람들, 안 하는 부류들 싫어하니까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쭈꾸미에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나오셨어요? 사장님. 예, 사장님. 오케이. 드디어 나왔네요. 어이구, 어이구. 쭈꾸미. 아, 아, 집을 또, 또, 집을 또 던져줘야죠. 이 소라 껍데기는.
시월 십사일 목요일 어, 갑오징어 낚시 한 세 시간 정도 낚시해 봤네요. 아, 뭐 오늘도 그렇지만 생각만큼 기대한 것만큼 갑오징어들이 나오지 않아서 어, 씁쓸합니다. <laughs> 그래도 얼굴은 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 대상어종이 두 마리 나왔네요. 약간은 아쉬운 낚시였습니다.
케미? 삼 일이고 몇 개인가 케미 한 개인가.